안녕하십니까. 쥐띠의 경자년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쥐띠를 가진 사람이 참 많지요. 남자, 여자 섞여 있고요. 또 어린아이부터 청년, 청장년, 또 중년, 노년까지 또 직업을 가진 사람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clears throat> 사회적으로 굉장히 유명, 이름새를 날리고 부귀 영화를 누리고 있는 사람도 있고요. 또 평범하게 살면서 어떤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충분히 자기 역할을 하는 사람도 있겠습니다. 물론 또 몸이 아파서 어려운, 어려움에 처해 있는 사람 또한 있게 마련이지요. 쥐띠란 그 띠를 가진 것만으로서 그 사람의 운명을 평가한다는 것들은 다양한 제약이 있지만, 그래도 쥐띠생으로 태어남으로 인해서 다른 띠와 좀 크게 차별화되는 부분이 반드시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중심으로 해서 먼저 쥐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근데 쥐띠 운세의 전반을 알아보기 전에는 쥐띠가 쥐띠의 쥐띠 태생의 특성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고요. 두 번째는 어떤 쥐띠로 태어났을 때 어떤 직업적으로 또 어떤 삶의 패턴이 어떠한가에 대해서도 개괄적으로 좀 알아보겠습니다. 또 세 번째로 어떤 경, 그 경자년 이천이십 년 운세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면 쥐띠로 태어난 사람들이 이천이십 년에 가져야 될 운세와 자기가 연도에 상관없이 내가 태어난 어떤 운명적인 상황들까지도 같이 엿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먼저 쥐띠, 쥐띠생의 특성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자, 사주를 바라보는 관점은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여기서 특히 음양, 음양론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양기가 많이 차지하고 있느냐, 음기가 많이 차지하고 있느냐, 또는 음기가 강하고 짙으냐 아니면 옅은 정도냐에 따라서, 또 양기가 강하고 짙느냐 옅으냐에 따라서 음양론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실제로 이렇게 음양론이 형성된 것이 그 사람의 영향을 주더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음양론적 관점에서 봤을 때 쥐, 그 자생은 음기가 매우 강합니다.
많다고 할까요? 강하다고 할까요? 자, 음기가 강하다는 것은 양기의 부족으로 볼 수 있죠. 자, 음기가 잘할 수 있는 부분과 양기가 잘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음의 기운이 강할 경우에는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 자체가 약간의 도인적 기질을 갖습니다. 또 양기가 강할 경우에는 도인적 기질이 아니라 세속에서의 활동입니다. 빈부, 귀천을 적극적으로 추구하지요. 그러면 도인, 도인이라는 개념은 사실은 세속의 빈부 비천이라든가 부귀영화와 조금은 동떨어진 곳에서 내가 관, 내가 원하는 것을 찾는 것입니다. 가령 도를 닦거나 아니면 종교나 철학에다, 철학에 심취하는 사람도 많지요. 또 세상에서 어떤 것을 갖다가 이루기 위해서 내가 현실 쪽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갖다가 기도를 통해서 강하게 갈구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현실과 좀 분리된 판타지에 몰두하기도 하고요. 또는 예지 능력이라든가 아니면 초능력 이런 쪽 부분에 관심을 갖고 심취하고 연구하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런 것들의 공통적인 특성이 있는데요. 공통적인 특성은 눈에 보이지 않는 힘, 존재 이런 것들에 대해서 믿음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이 어떤 믿음으로 발전할 때는 도나 종교, 철학, 기도, 판타지 이런 쪽으로 관심이 쏠리게 돼 있는 것이지요. 또 이걸 조금 현실적인 관점에서 바라보겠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이라는 키워드를 이용하면 내가 어떤 수익, 수익을 얻더라도 이것이 어떤 세금에, 세금에 노출되지 않는 어떤 비밀스러운 소득원, 가령 뭐, 가령 장사를 한다고 하더라도 주로 현금 거래만 주로 해서 국세청의 어떤 그 소득 통계에 나오지 않거나 돈을 주고받은 거래에 대해서 내가 저거 증거를 남기지 않기 때문에 그것이 내 소득이 노출되지 않는 일, 이런 쪽에도 상당히 많은 관심을 갖고 자기가 그런 쪽에 일을 하게 될 수 있는 시절 또한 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비밀스러운 소득원이라고 가정을 했고요. 두 번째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은 사람이 먹고 살기만 해도 수입만 얻고 사는 건 아닙니다. 사실은 애정 쪽에서도 상당히 관, 애정 쪽도 사람의 삶에서 굉장히 중요한 것이지요. 그래서 애정적인 측면을, 측면에서 봐도 내가 누구를 좋아하거나 누구를 사랑하거나 누구와의 어떤 비밀스러운 관계가 들어갔는데 그런 것들이 다른 사람보다는 잘 애정관계를 맺을 수가 있는 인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자라는 글자를 글자의 영향, 글자 자체로 놓고 보면 얘는 어떤 씨앗이요 종자다. 또 사람한테 보면 출산의 인자다. 그래서 보통 자생이한테는 비밀스러운 애정에 대한 일들이 내가 원하든 원치 않든 결부될 수 있는 사건들이 많이 발생을 하더라. 그래서 애정이 잘 이루어질 수 있고 또는 어떨 때는 내 마음에 상처를 줄 수 있는 것 또한 자생이 다른 띠생, 띠와 구분될 수 있는 그러한 그 특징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런 특징을 가진 게 지금 자생제 쥐띠들의 일반적인 특성이고요. 이 쥐띠들이 어떤 사회생활을 해나갈 때는, 해나가, 해나갈 때는 또 가정적으로 볼 때 그 삶의 패턴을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보통 쥐, 쥐, 쥐띠들 같은 경우에는 형제가 여럿이 있다 하더라도 어떤 가계 또 가문의 일을 어떤 승계함으로써 내가 집안의 막내라 하더라도 우리 집안에서 대대로 내려오던 어떤 가문의 일이라든가 사업, 사업적인 것들이 있다고 치면 내가 원하든 원치 않든 그 일을 내가 승계하게 될 가능성이 다른 띠의 형제보다 상당히 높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가문의, 가문의 것을 승계함으로 따라서 어떤 조상이나 어떤 부모들한테 받는 어떤 유산이라든가 가업을 승계하고 대신에 내가 아무리 막내고 여자라 하더라도 부모님들, 부모 부모님 봉양에 대해서는 자꾸 이렇게 마음이 내가 딴 형제보다 많이 쓰게 되더라. 또 그렇게 할 일이 많아지더라. 이것들이 어떻게 보면 쥐띠생들의 어떤 삶의 운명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직업을 선택함에 있어서 한 우물을 파더라. 보통 한 우물을 파는 걸 우리는 전문가라고 합니다. 지적으로 충분히 전문적인 기술, 지, 지, 전문성을 달성할 수 있고요. 어떨 때는 기술로서 한 우물을 쭉 파고 나면서 평생을 나는 도자기만 구웠다. 평생을 가방만 만들었다. 또는 평생을 나는 음식점에서 난 일을 했다. 그래서 내가 다른 건 잘 모르지만 이거 하나만큼은 내가 최고다라고 자부할 수 있는 것, 그것을 우리는 전문가라고 규정을 합니다. 그래서 G, 그 쥐띠로 태어난 사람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 우물을 파고 자꾸 직업을 바꾸지 않을 때 이것이 성공의 가능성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세 번째, 정신계가 상당히 발달한 사람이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런 경우는 지적 능력을 활용하는 전문가가 될 수도 있고요. 때로는 어떤 세속에서 빠르게 발전하는 전자제품이라든가 통신이라든가 이런 쪽의 일보다는 좀 전통적이고 또 역사성과 시간의 흐름을, 시간의 흐름이 좀 깊어질수록 가치를 내는 것, 이런 것들 쪽에서 훨씬 더 자기의 직업적 성공을 이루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경자년 쥐띠의 경자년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경자년에는 쥐띠가 자년을 맞이했다는 의미는 뭐냐면 신살로 보면 장성살이 됩니다. 자, 십이신살로 장성살이라는 의미가 뭐냐면 내가 전면에 나가서 책임질 일이 있더라.
이런 일이 발생하다는 것입니다. 원하든 원치 않든 그동안 내가 어떤 포지션이 누군가가 일을 했을 때 그거를 도와주는 일을 했거나 아니면 그거를 비판하는 일을 했거나 상관없이 이제는 뒤에서 어떤 돕거나 비판하거나 어떤 판단하는 이런 게 아니라 이제는 내가 앞에 나서서 책임을 져야 되니 책임질 일이 많으니까 스트레스도 많아지더라. 이런 것들이 긍정적인 의미로 다가설 수 있고 부정적인 의미도 같이 다가설, 같이 겹칠 수가 있습니다. 자, 긍정적인 의미는 뭐냐면 어떤 내가 사회활동을 한다면 직장이라면 내가 어떤 책임질 일이 이 책임질 곳에 올라가니 이것들은 승진이나 보직의 변경으로 인해서 내 책임이 더 커지고 권리, 권한이 더 커지는 이러한 사회적인 성공적인 측면에서 강화될 수 있습니다. 또는 내가 어떤 그, 그 단체라든가 아니면 소속되어 있는 여러, 여러 가지 그 동호회나 동호, 동호회 활동을 하고 있다면 여기서 회장을 맡거나 총무를 맡거나 부회장을 맡거나 아니면 특정 그 단, 특정 지부의 다, 장을 맡게 됨으로 따라서 이제는 책임질 일이 내가 그 일에 대해서 나서서 책임지고 그 일의 결과를 온전히 내가 향유하거나 비판받을 일이 발생하더라. 내 위치가 사회적으로 어떤 위치건 어떠한 일을 하건 그 분야에서 책임질 일이 많아지니 그 일을 잘해놓은 가져, 잘한다고 하면 칭찬이 따를 것이요. 약간의 불만이 있는 사람들한테는 그것이 비난의 대상이 될 수 있으니 어우, 스트레스 또한 많아지겠다. 그래서 장성살의 해에는 보통은 책임질 일이 발생하고 그로 인해서 사회적 지위도 올라가지만 그로 인한 스트레스가 같이 따르더라. 이런 운이 경, 쥐띠가 경자년에 맞이할 전반적인 내용입니다. 좀 더 상세한 것은 쥐띠가 갑일간이냐 을일간이냐 또는 병일간이냐 정일간이냐 쥐띠를 열 개로 나눠서 좀 구체적인 설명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오늘은 경자년 쥐띠 운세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